과연 이 나라 대통령 내분이 이렇게 주술 속에서 무속 세계에서 살아간다 하면은 이게 정상적인 국가가 되겠습니까? 개인적 의견 한번 말씀해 보세요.
무속과 관련해서는 제가
그리고 최근에 그 천공이라든지 우리나라 무속인들이 지금 아주 설치는, 나라가 혼란스러우면 세계사에서도 보면은 무속인들이 많이 설치는데 지금 탄핵을 받은 결의를 받은 윤석열 씨가 3개월 후에 다시 복권이 될 수 있다. 다시 뭐 헌재에서 기각될 수 있다. 이런 혹세무민 이야기를 떠들고 다니는데 혹시 우리 후보자께서도 거기에 동의하십니까?
<laughs> 그에 대해서 논평하기는 조금 곤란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건 좀 심한 질문 같은데요.
예.
네. 뭐 지금 우리가 정상적인 법조인들이라면 이런 내란 행위가 벌어졌을 때 빨리 이 헌법 질서를 회복하기 위해서 빨리 수습해야지 그런 혹세 무민한 사람들의 말을 따르면 안 되겠죠.
네. 의원님 말씀의 취지를 새겨보겠습니다.
후보자님, 만약 국회의원이었다고 하면은 12월 3일 밤 담장을 넘어서 국회로 뛰어왔겠습니까?
네. 제가요.
예.
뭐 가정적인 것이어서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은 아마 그랬다면 많은 국회의원들께서 하신 대로 비슷하게 행동을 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계엄법에도 국회는 군이 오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 야권 의원들은 경찰이 봉쇄를 하고 계엄군이 국회 문을 부시고 들어왔지만은 다 모여서 국회로 왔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도 담을 넘어서 왔고 우리 박찬대 원내대표도 담을 넘어서 오면서 박찬대 원내대표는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부상도 당했습니다. 이것이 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는 국회의원의 자세라고 생각하고 이 국회의원들이 국회로 올 수 있도록 민주시민들이 총뿌리 앞에서 막아준 그러한 국민이 있다는 것을 자랑으로 생각하는데 후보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12월 3일 이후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전 세계적인 어떤 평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 대단히 동의하고 의원님들의 활동과 관련해서도 유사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5선 국회의원을 하면서 이번 처음으로 국민들로부터 칭찬을 받아봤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오늘입니다. 자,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한대행은 소극적 권한을 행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의원님들의 질문에 후보자께서도 적법한 절차를 겪은 헌법재판소 후보자들이 적법한 절차예요. 그리고 청문 보고서가 채택된다고 하면은 즉각 임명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하셨죠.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적절하다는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말이죠. 경제가 진짜 죽을 지경입니다. 제가 어제 금기원래에서 제 지역구 다녀왔는데 그런 시골에서도 아주 얼어붙었습니다. 연말 특수가 없어졌어요. 이러한 모든 것은 헌법재판소에서 신속하게 시대적 요구, 국민적 요구인 윤석열 헌법재판의 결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신속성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동의하십니까?
신속하고 충실하게, 제가 재판관이 된다면 신속하고 충실하게 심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라가 가장 슬픈 것은요, 무속공화국입니다. 대통령 내분이 주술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보십시오. 천공 스승이 100일만 지나면 전 정보사령관이 운이 좋다. 근데 제가 백재권 관상 풍수지리 교수하고 개인적으로 압니다. 이분이 얼마 전에 권성동 대행 그리고 찐윤 윤한홍 의원과 기업인과 넷이서 골프를 쳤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 지인에게 내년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운이 좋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은 전 정보사령관 무속인이 운이 좋다? 천공 스승이 운이 좋다? 100일만 기다리면은? 그리고 그 관상풍수 한 사람도 윤석열 대통령과 굉장히 가까워요. 그분이 국방부 거기를 갔던 그 수염 기른 분이에요. 이분도 내년부터 운이 좋다고 하니까 윤석열 내외는 망상 속에서 시간만 벌면은 자기들이 다시 돌아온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과연 이 나라 대통령 내외분이 이렇게 주술 속에서 무속 세계에서 살아간다 하면은 이게 정상적인 국가가 되겠습니까? 개인적 의견 한번 말씀해 보세요.
무속과 관련해서는 제가 어떤 말씀을 좀 드리기가 어렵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만
헌법재판관님도 무속을 좋아하는지 나빠하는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참고는 해요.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세 가지 종교 속에서 산다는 거예요. 밖에 나와서는 기독교적으로, 집에 가서는 유교적으로, 자기 정신세계는 무속적으로 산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경제가 파탄나서 농어민, 골목상권 다 죽어가는데, 심지어 대기업들도 죽어가는데 이런 무속을 믿고 시간 벌기 이런 건 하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 우리 의원님들이 질문하셨지만은 헌정사에 세 번 대통령 탄핵이 있었습니다. 정치는 생물이고 검찰은 괴물입니다. 왜 정치는 생물인가? 정치인들은 국민과 함께 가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의 생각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심은 과학이고 민심과 가는 겁니다. 그러나 검찰은 괴물이라서 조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심우정 검찰총장이 수사권 시비가 있기 때문에 공수처로 넘겨준 검찰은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창원지검에서도 명태균 도사 철저히 할 것 아니에요? 저도 조금 더 주세요. 그리고 주가 조작도 지금 최강욱 전 의원이 항고를 했기 때문에 서울고검에서 제대로 한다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헌법재판소에서 국민과 함께 가야 됩니다. 물론 법과 양심에 따라서 하지만은 사법부는 보십시오. 노무현 탄핵은 국민들이 반대하는 촛불이 강했기 때문에 기각이 됐고, 박근혜 탄핵은 찬성 촛불이 전국에서 타고 있기 때문에 인용이 됐습니다. 이번 윤석열 탄핵도 후보자께서 내란죄에 대해서 좋은 정리를 해 주셨지만은 전국에서 촛불이 타고 있다는 것, 어제 전국 농민에서 하고 있는 이런 것을 헌법재판관이 되시면 잘 참조해 주시라 이렇게 부탁 말씀드리는데 제 견해에 대해서 답변 바랍니다.
말씀하신 바를 깊이 새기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